거꾸로 말씀드려 재방문이 있으면 마케팅 비용이 줄어들지 않겠어요? 근데 저는 오늘 강조하게 그 부분이야. 재방문하는 게 가게를 만들어야 되거든. 왜 제가 <laughs> 잘할까요? 제가 브랜드 만들어줬어요. 제가 만들어줘서 너무 잘 알고 있거든. 제가 이제 흐름 하나 말씀드릴게요. 삼겹살을 뭐 원육이 좋든 숙성을 하든 어떻게 한 거를 딱 소금에 찍어 먹는 거 아니면 젓갈에 찍어 먹는 것들이 소비자들이 이제 질린 것 같아. 그런 삼겹살 컨셉이 이렇게 내리막길이거든. 제가 수입산 소고기 숙성 양념 two 컨셉을 해가지고 지금 1억 5천 찍습니다. 육탄미라고요. 또 그런 가게에 등장했으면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가게는 또 엎어져 돼야 돼. 계속 올라가줘야 되거든. 근데 지금 가만 생각하니까 난 처음에 그 상권이요, 다 고만고만해. 고객을 끌 수 있는 매력이 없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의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명한 고깃집들이 있어요. 뭐 이게 손님 입장에서 진짜 마음에 드는 가게 어디냐 그러면 저는 별로 얘기해 줄 데가 없어. 여러분들은 지금 잊혀졌지만 2003년도 광우병 파동 이전에는 소갈비를 많이 먹었어요. 그때 미국산 소갈비가 쌌거든. 여러분들이 이 가게처럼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더 잘하는 가게란 목표 타겟이 있어야지 성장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사실 이게 탁 떠오르는 가게 없으실 거예요. 내년 후년에는 양념육 시장이 커져요. 근데 양념육 시장이 커지는 이유가 뭐냐면 양념이 중폭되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야끼니까 꽂혀가지고 동경 엄청 갔다 왔어. 한 달에 막 두 번씩 갔다 왔어. 그래서 3박 4일 동안 매일 이틀 두 번씩 먹었어. 두 번씩. 근데 안 질려요. 이 야끼니쿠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관심이, 왜냐면 야끼니쿠를 해도 되고 야끼니쿠 요소를 살짝 접목하는 거에 관심이 있으셔야 돼. 저는 올해 그렇게 해서 몇 군데 가게를 성공을 시켜줬거든요. 우리가 생각보다 상식적으로 판단이 상식을 갖고 판단해야 돼. 소갈비 시장이 있다는 이게 잠재적 시장이 있다는 거야. 근데 아시겠죠? 소갈비가 좀 작업하기 어렵죠, 그렇죠? 그 매출이 매력적인 게 뭐냐면 20평에서 주말에 한 800씩 찍더라고. 인스타나 인플루언서 팍 동원해서 팍 뜨는 집 보면 1년 지나면 손님이 없어. 저 하는 건 좋은데 고객이 재방문하게 될 거 아니에요. 재방문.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될 건 장사가 잘 되는 걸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 고객이 손님을 끌 수 있는 가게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지. 딱 집중해서 하루에 두 군데씩 계속 다녔어. 딱 느낀 게 뭐냐면 별거 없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5월달에 1억 2천을 찍었어요. 가게가 소스 탁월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1억 이상 찍을 거야. 10분 거리에 있던 손님이 30분 거리에서 온다 그랬었거든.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틈새가 있어. 그게 오늘 결론이에요.